공중에서의 폭격으로 지상 또는 해상의 목표물을 명중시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일본 다이쇼 시대의 야하타 제철소로 현재 위치는 기타규슈시의 일부로 편입되어 있습니다. 태평양 전쟁이 종반으로 접어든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십오일에서 십육일로 넘어가는 밤에 야하타 제철소가 칠십오 대의 비이십구 폭격기에 폭격을 받습니다. 비이십구 편대는 중국 청두 근방에서 출격해 야하타까지 약 이천육백 킬로미터를 비행해 폭격을 시작했으나 유월 십오일 밤의 야간 폭격에서 등화관제와 하늘에 가득 찬 연기 등으로 목표물 포착에 애를 먹어 총 칠십오 대의 폭격기 중 마흔일곱 대만 실제 폭탄 투하에 성공했고, 그 중에 직접 육안으로 목표물을 확인하고 폭탄을 투하한 폭격기는 열두 대에 불과했습니다. 이 폭격에서는 약 백칠 톤, 오백 파운드 폭탄으로 계산하면 약 사백칠십일 개의 폭탄을 쏟아부었는데, 이후 항공사진 촬영을 통해 본 폭격 결과에서는 그 폭탄들 중 단 한 발만 목표 지역 내에 명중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십오일의 야하타 제철소 폭격은 일본 본토에 대한 첫 번째 전략 폭격이었는데요. 이 폭격은 지금 다루고 있는 전투에서 이 년이나 더 흐른 뒤의 일임에도 불구하고 항공기에서 폭탄을 떨어뜨려 목표물을 맞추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게 해주는 일화입니다. 이제 비스마르크해 해전을 다루고 있는 이 영상 시리즈와도 관련이 있는 이 차 대전 당시 각국에서 진행된 폭격 효율을 높이기 위한 시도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일 차 대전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각국의 군 수뇌부들의 고민 중 공통된 것 하나가 바로 아군 폭격기의 피해를 줄이면서 정확히 적의 목표물을 타격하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낮은 고도에서 폭격을 하면 더 정확할 텐데 그럼 당연히 폭격기도 더 위험해지고, 그렇다고 고도를 높이면 폭격 정확도가 비례해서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시도들이 행해졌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엄청나게 성능이 좋은 폭격 조종기를 만드는 것이었고, 그 대표적 예가 미국이 천구백이십 년대와 삼십 년대에 걸쳐 만든 노든 폭격 조종기였습니다. 이 폭격 조종기는 실험 당시 Circular Error Probable 원형 공산 오차가 약 육천백 미터 상공에서 이십삼 미터였고, 그 의미는 이 조종기 이용 시 투하한 폭탄 개수의 오십 퍼센트가 폭격 목표물을 가운데 두고 반지름 이십삼 미터인 원 안에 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차 대전 시작 전인 당시 기준으로는 매우 획기적인 결과였습니다. 그렇지만 실전에 투입되자 실험 시의 데이터보다 훨씬 더 못한 성능을 보여주었고, 과달카날 전역 때는 노든 조종기는 아무 쓸모가 없다는 평까지 받았습니다. 노든 폭격 조종기의 성능은 기대 이하였지만 주로 행정적인 이유로 계속 미군에 공급됐고 천구백사십오 년 히로시마 원폭 투하에서 사용되었으나 이때도 바람 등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폭격 효율을 높이기 위한 여러 시도 중 하나가 바로 급강하 폭격입니다. 이 그림에서 점선은 항공기의 진로를 뜻하고 실선은 폭탄의 궤적을 뜻합니다. 수평 폭격의 경우 폭탄의 궤적은 항공기의 고도나 속도, 바람 등 다른 요소들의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급강하 폭격의 경우에는 항공기 기체를 폭격 목표물을 바로 바라보는 식으로 두게 되므로 직선 시야만 확보하면 되고 여러 복잡한 계산 같은 것이 필요 없습니다. 또한 무거운 폭탄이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게 되므로 포물선을 그리면서 떨어지는 것보다 바람의 영향을 훨씬 덜 받아 명중률이 높게 됩니다. 각국은 이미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급강하 폭격의 효율성에 눈을 떴고 천구백삼십 년대에 각종 복엽기들이 급강하 폭격기 역할을 맡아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이 차 대전은 급강하 폭격기의 전성시대로 독일의 슈투카, 미국의 돈틀리스, 일본의 구십구식 함폭 등이 활약했습니다. 그럼 세 번째 방법을 살펴보기 위해 천구백사십삼 년 초에 뉴기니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의 이름은 아야토산마루, 일만 톤에 육박하는 일본군 수송선인데 천구백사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부나고나 지역에 일본군을 싣고 와 상륙시키다 연합군의 공습을 받고 침몰했습니다. 부나고나 전투가 천구백사십삼 년 일월에 끝나고 나서 아야토산 마루는 고나 근처에 반쯤 침몰해 있는 상태로 있었고 고나의 난파선이라는 별명이 붙은 채로 연합군 폭격기들의 폭격훈련 목표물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수평 폭격으로 아무리 연습을 해도 명중하는 폭탄이 거의 없자 이를 해안에서 바라보는 연합군 병사들의 조롱과 우스갯거리가 되었습니다. 연합군 폭격기들은 뉴기니 지역에서 계속 일본 함정들의 폭격을 하면서 여러 척의 수송선 등을 격침시켰다고 보고했지만 포로신문이나 통신감청, 항공정찰로도 배가 침몰했으면 당연히 나와야 할 표류물이나 생존자, 기름자국, 구조작업 등이 있었다는 증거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남서태평양 지역 항공전력을 총지휘하는 조지 케니 중장은 무언가 돌파구가 필요했습니다. 우리말로는 물수제비 폭격이라고도 불리우는 skip bombing은 다음과 같이 실행됩니다. 먼저 수평 폭격기가 높은 고도에서 출발해 약 육십에서 칠십오 미터 정도의 저고도까지 적함에 접근합니다. 낮은 고도에 다다를 때 폭격기의 속도는 시속 약 삼백이십에서 사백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그런 다음 폭탄을 투하하는데 이 폭탄은 물수제비처럼 수면을 튀어서 적함 쪽으로 가고 오 초 정도 폭발이 지연되도록 맞추어진 폭탄은 적함의 옆면 혹은 가라앉으면 수중에서 폭발합니다. Skip bombing과 비슷한 테크닉으로 항공기가 수면이 약 오 미터까지 저공비행하다가 폭탄을 떨어뜨리는 mast height bombing도 있습니다. 이 방식은 값비싼 어뢰보다 저렴한 일반 폭탄을 사용하고 어뢰는 목표물에 도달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반면에 skip bombing의 폭탄은 그야말로 순식간에 함정을 때리는 것도 장점이었습니다.
비슷한 방법이 함정뿐 아니라 위에 있는 그림과 같이 지상 구조물에 대해 쓰이기도 했는데요. 천구백사십삼 년 오월에 영국 폭격대가 이런 식으로 독일의 매너댐과 에더댐을 파괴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skip bombing 테크닉을 처음 쓴 것은 영국 폭격기들이었는데 사진에 나온 것 같은 브리스톨 블렌하임 폭격기들이 이 차 대전 발발 삼 일 후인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사일 독일 빌헬름스하펜 근방의 선박을 이 방법을 이용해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태평양 전쟁 발발 전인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 당시 미 육군항공대 총사령관이었던 헨리 아놀드 중장이 영국군 지휘관들과의 회의에서 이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미군에도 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이 년 후반기부터는 뉴기니에서도 조지 케니 중장을 중심으로 맹훈련을 거듭했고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에는 skip bombing을 이용해 라바울의 일본 함정들을 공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고도에서 적함에 접근한다는 것은 폭격 조종기 얘기를 할 때 다루었던 적의 대공포화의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커진다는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군은 폭격기에 다량의 기관총을 설치해서 적함의 대공 능력을 제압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이런 식의 개조는 에이 이십 등 다른 폭격기와 더불어 비 이십오 미첼 중폭격기에도 행해졌습니다. 적함의 대공포 제압을 위해 오십구 경 브라우닝 기관총을 총 여덟 정 앞쪽에 설치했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 폭격기 앞머리 부분에 네 정, 양옆에 두 정씩을 배치해 놓은 것이 보입니다. 이천십일 년 에어쇼에서의 사진을 보면 모델과 기관총 배치 모양은 좀 다르지만 어떤 식으로 브라우닝 기관총의 급탄이 이루어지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일본군을 공격할 때에는 먼저 이렇게 개조된 폭격기가 오십구 경 기관총 여덟 정으로 먼저 기총 소사를 통해 적함의 대공포를 약화시키고 그 후에 다른 폭격기들이 skip bombing을 실시하게 됩니다. 미군 항공대가 천구백사십이 년 말과 사십삼 년 초에 걸쳐 이렇게 폭격기를 개조하고 훈련을 진행하고 있을 때 대규모 일본군 수송선단이 삼월 일일에 라바울을 떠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삼월 이일 오전 일본 수송선단은 뉴브리튼 섬을 거의 지나 비티아즈 해협 쪽으로 다가가고 있었고 공중에서는 일본군 호위기들과 미군 전투기들이 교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일본 함대가 계속 서쪽으로 전진하는 동안 비 십칠 폭격기들이 일본 함대의 뒤에서 나타났습니다. 비 십칠 편대는 일본 구축함들의 대공포화와 호위기들을 뚫고 수평 폭격을 시도했고 오전 열 시 십육 분 두 발의 폭탄이 일본 수송선 교쿠세이 마루에 명중했습니다. 교쿠세이 마루는 수송선 여덟 척 중 네 번째로 큰 배로 약 천오백 명의 병력이 탑승하고 있었는데 폭탄 두 발을 맞고 이십 분 후에 대열을 이탈해서 칠십 분 뒤에 침몰해버리고 맙니다.
쿄쿠세이 마루는 피탄 후 탄약과 휘발유 창고에 화재가 번져 금방 침몰해버린 것인데요. 구축함 아사구모와 유키카제가 구백십팔 명의 생존자들을 구조했습니다. 이 지역 상공에 계속 비가 내리는 가운데 구축함 아사구모와 유키카제는 오십일 사단 본부와 쿄쿠세이 마루 생존자들과 함께 먼저 라에로 전속력으로 항진해 삼월 삼일 영 시 라에에 도착해 병력을 상륙시킵니다. 삼월 이일 오후에도 비십칠 폭격기의 공격이 이어졌으나 일본 수송선단의 피해는 거의 없었고 밤이 되면서 일본 선단은 비티아즈 해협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연합군 측에서는 카탈리나 비행정이 밤 동안 일본 수송선단을 감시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날 라바울의 일본군 지휘부에서는 공격을 받아 수송선 한 척이 침몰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후의 수송작전 성공 확률에 대해 비관적인 예측이 퍼졌다고 일본군 기록에 전해옵니다. 일본 함대의 전진은 예정보다 두 시간 정도 빨리 진행돼 시간 조정을 위해 일단 침로를 서쪽으로 돌려 시간을 조금 보낸 후 일몰 후 해협으로 들어왔습니다. 삼월 삼일 날이 밝고 일본 수송선단은 밤새 비티아즈 해협을 지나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지금 표시된 이 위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날은 해협 남쪽 해역에 날씨가 쾌청했다고 기록되어 있고 새벽부터 호주군 뇌격기 편대가 공격을 시도했으나 일본 함대에 큰 피해는 주지 못했습니다. 이후 포트 모레스비의 연합군 지휘부는 다가오는 일본 수송선단에 집중 공격을 계획합니다. 이 공격은 호주군 항공대와 미군 항공대의 연합작전으로 실행됩니다. 한편 아사구모와 유키카제는 라에에 병력을 상륙시키고 오전 다섯 시경 다시 선단으로 돌아왔습니다. 삼월 삼일 낮의 공격이 일본 선단이 라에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 공격 기회가 될 것이었습니다. 호주 항공대에서는 브리스톨 보파이터 전투기 열세 대가 출격하게 됩니다. 당시 기록에 의하면 호주군 장병들은 다가오는 전투에 매우 기대에 찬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곧이어 에이 이십 폭격기와 비 십칠, 비 이십오 폭격기 편대가 이륙했습니다. 연합군 항공대는 오전 아홉 시 케이프 워드 헌트 지역에 도착했고 피 삼십팔 전투기까지 총 백이십 대의 항공기가 모인 것은 뉴기니 전역 시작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연합군 항공대는 바로 일본 수송선단을 향해 전진했습니다. 이제 그동안 연습했던 skip bombing의 위력을 일본 수송선단에 보여줄 차례가 되었습니다. 당시 일본 기록에 따른 각 구축함과 수송선의 위치를 보면 위와 같습니다. 한편 일본 선단은 오전 아홉 시 오십 분경 몰려오는 연합군 항공대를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연합군 항공대의 초반 공격에 대해서는 기함 시라유키에서의 장교들의 증언이 있습니다. 연합군 항공대가 나타나고 나서 에이 이십 경폭격기가 고도 약 십 미터에서 시라유키로 다가와 기총소사를 하면서 지나갔습니다. 이 공격이 끝난 다음 일본 기록에 기체의 종류가 특정되지 않은 폭격기가 또 다가와서 어뢰로 보이는 폭탄을 투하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 곳에서 바다로 투하하니 당연히 어뢰로 보였을 테고 모든 승조원이 어뢰라고 보고했다고 합니다. 폭격기가 저고도로 날아가는 사이 이 어뢰로 보였던 물건은 수면 위를 튀어 시라유키로 다가왔고 후방 삼 번 탄약고 부근의 명중에 큰 폭발을 일으킵니다. 일본군이 어뢰로 알았던 것은 바로 스킵 바밍으로 떨어뜨린 폭탄이었던 것입니다. 이후 폭발로 시라유키의 뒷부분이 마치 양갱을 칼로 썰어놓은 것처럼 절단되어 버렸습니다. 물수제비 폭격을 이제 본격적으로 당하게 될 일본 수송선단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 영상 비스마르크 해전 마지막 회에서 상세한 전투 상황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